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플립 FE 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. 지금 바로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안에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플립 칠 블루 쉐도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혁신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스마트폰을 통해 당신의 일상이 더욱 풍요로워질 거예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칠 제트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특별하게 혁신적인 폴더블 경험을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혜택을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칠 제트 블랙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놀라운 혜택으로 혁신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칠 블루 쉐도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이 놀라운 가격으로 오 퍼센트 할인된 이백사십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최첨단 기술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경험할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